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팔일, 오늘 성모 탄생 축일이죠. 성모 탄생은 우리 교회에서 음, 신심, 초대교회 때 신심이 이어지면서 동방교회에서 먼저 지내다가 로마교회에서 음, 칠 세기부터 기념하고 있죠. 복되신 동정 마리아 탄생 축일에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이 족보, 특히 족보에 나오는 부분을 특히 여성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본다면 예수님의 족보에서 다섯 여인, 다섯 여인을 포함시켜 나타나고 있죠. 여기서 룻기와 다른 곳에서의 이런 선례가 어떤 형식적인 프레임, 이런 구조들을 깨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A는 B의 아버지다, 아버지였다, 이런 것들을 깨고 있는데 성경의 족보들의 이러한 형식과 내용으로부터 보통 이런 그 이탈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도가 깔려 있는 거죠. 어떤 목적이나 의도였을까요? 바로 음, <clears throat> 창세기 삼십팔 장 타마르를 보면 타마르는 창녀로 변장을 하고 자기 시아버지 유다에 의해 아들들을 잉태했죠. 또 여호수아서 이 장과 육 장을 보게 되면 라합이 나옵니다. 라합. 이 라합도 여호수아의 정탐꾼을 도와줬기 때문에 바로 생명을 보존한 여리고의 창녀였어요. 또 룻은요, 남편의 가족을 통해서 이스라엘에 결합된 모압 쪽의 여인이었죠. 그렇죠? 여기서 단순히 예, 우리아의 아내로 말하고 있는 예, 족보에서 이 밧세바는 다윗이 전쟁에서 우리아의 죽음을 계획했을 때 바로 다윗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사무엘 후서 십일 장 십이 장에 나타나죠. 이런 것처럼 다섯 명의 오늘 그 마태의 족보에서 여성들이 어떤 선례를 깨고 있는 건데요. 음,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도 남편 요셉을 통해서 다윗 혈통에 어떻게 이제 포함이 된 거죠. 끌어들여게, 끌어들여지게 된 거죠. 그래서 마리아의 아들 예수는 요셉의 육적인 아들이라기보다는 법적인 아들이었다는 거죠. 법적인 것이 중요하죠. 따라서 이 구약의 이 네 여인, 네 명의 여인으로부터 공통적인 요인을 <clears throat> 발견하라는 이런 시도, 이런 시도는 성서 본문 또는 유다 전승의 차원에서 어, 그렇게 성공적이진 않습니다. 그러면 성경이 가짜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정신의 맥을 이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라합과 룻은 이방인이었고 우리아의 아내 역시 이방인이었어요. 또 타마르의 경우는 이렇지 않은 것으로 보이지만 타마르, 라합, 밧세바에게 이런 성적인 불륜, 그것을 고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룻의 경우는 사건들이 그렇게 명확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네 여인을 포함시킴을 그거로부터 표현하고자 생각했던 생각은 바로 일정하지 않다는 거죠. 불규칙하다는 것이죠. 혹은 어떤 정규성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그런 차원에 그대로 두는 것이 아주 최고의 어떤 그 해석, 최선책이 아닐까 생각하는 것이요. 이렇게 그, 그런 특별한 모양으로 이러한 그들은 마태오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족보, 여기에서 말하게 될 예수님의 이 비정규적인 일, 일관대, 일관성 없는 탄생을 준비하거나 미리 암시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족보라는 것은요, 완벽한 족보라는 게 어떤 걸까요? 그죠? 이러한 불완전한 족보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 가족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런 측면에서 족보에 의해 선례된 형식의 프레임, 틀, A는 B의 아버지였다 하는 이런 것들과 십사 대의 반복의 맥락을 볼 때 이 네 여인은 독자들에게 예상치 않은 기대를 한다고 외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서 시작에서 성경 전체를 통해서 흐르고 있는 그들은 주제의, 성경의 주제의 전통과 전통이라는 차원, A는 B다는 전형적인 프레임과 그렇지 않은 이 네 명의 이런 여인들의 이런 새로움의 긴장이라는 그런 모습 속에서 한 주제의 부분, 한 부분으로 가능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오늘 이 성모 탄생에서 왜 구월 팔일이 성모님 탄생이냐? 초대교회 때부터 전승을 이어왔는데 바로, 어, 그 요하, 그 비오, 교황 비오 구 세죠. 비오 구 세께서 어, 무염시태를 천팔백오십사 년에 십이월 팔일에 성모님이 잉태했다는 선포를 했잖아요. 무염시태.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 팔일부터 이렇게 십 개월 후가 구월 팔일이잖아요. 그죠? 이런 계산에 의해서도 그렇고요. 저는 그 이 후반부에 요셉의 어떤 그 몸부림, 요셉의 몸부림에서 음, 선택과 혼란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요셉이 오늘 복음을 좀 보시게 되면 참 난감하잖아요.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했는데 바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사실이 드러난 거예요. 근데 요셉은 알잖아요. 자기 아들이 아니라는 거. 하지만 마리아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 그래서 의롭다고 하는 것은 정직하다는 것도 있고 또 친절하다는 것도 있고요. 좀 의롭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하느님의 모습을 닮았다는 건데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어요. 숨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선택이에요, 선택. 그 다음에 이제 그 혼란이 있은 다음에 선택을 이렇게 했잖아요. 어쨌거나 파혼을 작정했잖아요. 근데 유대교에서의 그 당시의 결혼의 풍습을 보면 약혼한 처지는 뭐냐면 약혼식은 신부의 집에서 하고요. 그리고 결혼식은 신랑 집에 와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약혼식은 이 신랑이 신부의 집, 다시 말하면 신부 아버지의 집에 가서 계약서도 쓰고 사인도 하고 거기에 이제 합당한 그 대가도 지불하고요. 이렇게 해서 어, 약혼을 이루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열처녀의 비유에서 신랑이 돌아, 언제 돌아올까 하고 에, 기름을 준비하는 거를 들을 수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현재 상태에서는 이 요셉은 마리아의 집에서, 신부의 집에서 신부 아버지와 또 시, 그리고 신부와 계약을 하고 사인을 하고 대가를 지불한 그런 상태였어요. 아직은 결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요셉은 자기 집에서 자기 아버지랑 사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에 보게 되면은 에, 간음 불륜을 저지를 경우에는 사형을 청했는데 이런 경우가 해당돼요. 도시에서 어, 아마 이제 에, 살았을 때에 간음을 저지르면, 그러니까 보통 이제 도시에 사는 사람 또 시골에 사는 사람 차이가 있겠죠. 도시에 사, 사는 사람이 결국은 간음을 저지를 때 소리를 지르지 않으면 여자도 죽고 남자도 죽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시골에 살 경우에는 시골에서 이 그 신랑 신부 집이 있을 경우에는 시골이라는 그런 환경, 그러니까 나자렛은 시골이니까 시골에서는 소리가 나지 않다 하더라도 어, 그 남자의 조건이 안, 좋, 안, 안 좋으니까 소리 질러도 안 들리니까 그 그런 차원에서 이제 부인을 죽, 여자가 죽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약간 착각했는데 나자렛이라고 하는 완전 시골뜨기가 아니라 완전히 그 도시로 형성됐기 때문에 에, 소리를 안 지르는 그런 차원에서 위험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어쨌거나 죽, 죽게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파혼을 하기로 했던 거예요. 파혼을 하게 되면은 법적인 차원에서 그 아이의 아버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러한 그 요셉의 에, 고통에 몸부림치는 선택과 혼란은 꿈을 통한 하느님의 의사 표명으로 갑자기 마무리가 됩니다. 예, 주님의 천사라고 불렸고요. 구약 성경에서부터 잘 알려진 모습인데, 예, 구약 성경의 많은 사례들에서요, 주님과 주님의 천사의 구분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주님의 천사는 하느님 백성을 위해서 결정적인 시점에 나타나고 이러저러한 상황 속에 하느님의 뜻을 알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전달자라는 측면, 여기서 이제 히브리 말로 말라크, 말라크, 그리고 그리스 말은 안젤로스라고 하는데 바로 천사라는 뜻인데 전달자라는 뜻이죠. 어, 마태복음 여기서는 주님의 천사로 이렇게 그 기록을 하게 되고 수행을 하게 에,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오늘 성모님 탄생 축일을 맞이해서 이 요셉의 혼란과 신뢰, 또 뒤에 따르는 깨달음, 그렇죠? 거기에 초점을 잘 맞추면 될 거예요. 혼란만 있다, 또 신뢰를 가졌다, 그 다음에 깨달음을 있다. 이 세 가지 차원들, 요셉의 혼란, 요셉의 신뢰, 또 깨달음, 바로 이것은 성탄절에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구약성경, 신약성경의 이러한 그 차이점들을 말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어, 덮어두는 것보다 더 좋을 것은 바로 구약의 이런 준비성에 대한 부분이고요. 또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말한 출생에서 비교하는 데 있어서 신약성경은 실제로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서는 최고의 완성, 거기에 해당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마태복음의 핵심적인 주제이에요. 구약의 모든 완성이 신약이기 때문에 여기서 구약 성경으로부터 오는 중요성과 의미를 완성으로서 우리는 이해해야 된다는 차원에서 비연관성보다 연관성의 내용이 사실 더 어, 많이 우리의 차원에서 이해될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성모 어, 탄생에 있어서 사실은 에, 요셉의 에, 어떤 그 심리적 측면이 주로 드러나고 있는 이 <clears throat> 마태복음, 마리아의 심리적인 측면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음, 루카복음에서 잘 나타납니다. 루카복음에서는 또 어, 루카복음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